우리가 매도를 하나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뭐 올라오면 요거 하나를 갖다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매도존. 자, 올라오면은 매도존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를 추가를 합니다. 자, 추가를, 예, 그렇게 해서 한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한 개 추가한 거는 뭐 여기서, 자, 일단 틀고요. 틀고, 예. 자, 지금, 자, 하얀 선은, 좌측편 매도존 차트에, 저거는, 하얀 선은, 흰 선은 환율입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추가한 것을 일단 틀었고요. 틀었습니다. 올라오면은 뭐, 자, 매도존, 뭐, 고점 오면은 쌍매도존이 됩니다. 고점을 오나요? 오면은 뭐 쌍매도존입니다. 예. 추가하면 돼요. 자, 쌍매도존입니다. 자, 오면은, 고점 오면은, 자, 추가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고점에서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추가를 해놓고 있는데요. 자, 추가를 해놓고 있는데, 좌측편 차트의 하얀 선은 환율이고요. 저 녹색 하늘선, 저거는 선물의 매도존입니다. 자, 그런데 일종의 지금 쌍매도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추가한 것은 틀었고요. 틀은 것 가지고 다시 또 고점을 기다립니다. 자, 지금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 예. 자, 환율 매도존, 선물 매도존, 쌍매도존. 자, 그럼 요거 추가 받겠습니다. 자, 추가가, 예, 추가를 했고요. 예, 추가를 했습니다. 자, 추가를 했고요. 한 틱, 한 틱, 한 틱 올라오네. 자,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자, 지금 추가를 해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추가한 것은 여기서, 자, 예, 여기서 추가한 것은, 자, 일단은 정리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빠질 때는요, 수급이기 때문에 쭉쭉 빠질 수밖에 없고요. 이거 빠지면 이제 이거 저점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우리는 쭉 빠지는 거 봐가면서 자, 저점을 바로 갈 것이냐. 자, 그죠? 예. 자, 쭉쭉. 자, 쭉. 자, 쭉. 쭉쭉. 자, 쭉 빠져라. 그렇죠. 예, 쭉 빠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한번 끊고, 자, 끊고, 자, 장을 보겠습니다. 정리하고요. 자, 가면은 저점을 갑니다. 자, 정리하고 올라오면은 다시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자, 청을 합니다. 자, 여기서 청을, 그렇죠. 자, 청을, 자, 익청. 네, 그렇게 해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37만 5천원 이렇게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 근거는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그 다음에 요 하얀 선은 환율입니다. 환율의 매도존. 매도존. 예. 그럴 때 우리가 요 밑에 수급에서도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매도존. 어제 유튜브 제목이 뭡니까? 매도할 때는 매도존, 매수할 때는 매수존. 항상 내가 매도를 할 때는 매도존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매도존에서 진입하고, 매수할 때는 매수존에서 진입하고, 그러면은 우리는 항상 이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아침에 37만 5천원, 아이고, 쭉 빠집니다. 쭉 빠지고 현재 진폭이 1.70이기 때문에 또 가면은 요게 다시 요 저점을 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항생이 찬스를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자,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로, 자, 항생입니다. 항생. 예, 매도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매도존에서 매도로 지금 진입을 해놓고 있는데요. 자, 올라오나요? 뭐 올라오면은 추가해도 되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추가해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추가가 돼가 있죠. 자, 추가가 돼가 있는데요. 자, 지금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추가가 돼도 요거는 빼죠. 예, 빼고, 자, 요거는, 아, 예, 그렇게 해서 추가한 것은 정리가 됐고, 또 고점에서 기다려 봅니다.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를 지금 하나를 가지고 있고요. 자, 올라오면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자, 항셍입니다. 항셍. 자, 요 매도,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를 하나를 추가를, 자, 했고요. 지금 추가가 하나가 추가가 돼가 있습니다. 조금 애를 먹이고 있는데, 자, 요 추가한 것은, 예, 추가한 것은 일단 정리하고요. 자, 예, 자, 정리를 하고, 자, 추가한 것은 이제 정리를 하고, 그러면 정리한 것 가지고 다시 또 위에서, 자, 저 고점에서 기다리고, 자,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다면은, 저 녹색 선이 자기 값이니까 자기 값 아래로 빠지면서 쭉 빠질 겁니다. 예, 이제 쭉쭉 빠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수급을 알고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지금 잘못 보면 이것도 지금 상승 추세로 생각하고 매수 받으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매도존. 예, 자, 쭉쭉, 자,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쭉 내려오는데요. 그럼 한 이 정도에서 일단 익층을 하겠습니다. 예. 자, 30만 원이 넘어가죠. 예. 자, 저럴 때는 아까 꽃놀이표로 가져갔으면 수익이 엄청날 뻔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층을 했습니다. 자, 항셍도 35만 4천원. 예, 요렇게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거는 요 위가 이렇게 매도존이죠. 매도존. 아, 수급도 매도, 수급도 이렇게 매도죠. 매도. 조금 짧게 끌었다는 생각이 있어요. 좀 더, 좀 이렇게 끌고 갔으면은 싶은데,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35만 4천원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